문래동이 오백 채라는 그 이름으로 불린다고 해요. 일제강점기 때 공장 인부들 모아서 살게 하려고 뻘이었는데 땅 메워서 기와집 오백에서 육백 채 정도를 그냥, 그래서 원래 지금 여기 있는 공장들도 다 생활하던 집이었던 거죠.
아, 여의도가 영등포였지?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방송국이 일단은 먼저 떠오르면서, 근데 방송국이라는 거는 일단 대중문화의 연결이잖아요. 그런 어떤 연결? 그리고 경인고속도로도 영등포에서 시작하잖아요. 양천구를 뚫고 인천으로 가는 어떤 그런 인천과 서울의 연결의 시작점.
달라서 그 특색들을 다 조합해 보니까 각자의 개성은 다 가지고 있는데 서로 어울리는 것 같으면서도 어울리지 않는 그게 영등포 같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게 좀 재밌었어요.
대림에 사는 남자는 어떤 씨일까요? 성씨가 어떤 걸까요?
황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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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씨. 대림에 사는 황씨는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나이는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똥똥한 거예요?
근육이냐
통통?
건강한
근육이냐.
옷 스타일?
어, 머리는 비닐을 좀 애용하시고요. 뿔테 안경에 좀 빈티지한 빈티지 옷을 좀 좋아하시는
되게 뭔가 되게 쿨해 보이는데 어 그래 막 이러는데 속으로 계속 생각 엄청 많이 해가지고.
아. 어디 있을 것 같아.
반창고랑 이어지는 거죠.
있을 것 같아, 어디. 또 어떤 성격이 있을까요?
생각보다 호기심이 많아가지고 소심하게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궁금한 걸 물어볼 수 있을 정도의.
금융의 중심이고 정치의 중심인 하나의 섬인데 그들이 이제 서로와 만나서 악수를 하고 인사를 할 때 각자의 그 목표를 가지고서 이제 차갑게 딱 악수를 하고 협상을 시작하잖아요. 그 부분이 이제 둘은 아마 그 손을 놓지는 않겠지만 서로의 욕심이나 혹은 목적을 위해서 최대한 많은 이야기를 서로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었고, 그래서 제 작업 중에 있는 콜드 허그라는 시리즈의 그 차가울수록 더 단단히 모여지는 그 감정을 담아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얘가 하나는 이제 문래동의 그런 인공적인 소리, 전파 소리 이런 거를 채집하는 장치이기 때문에 되게 인공적이고 음, 인위적인 소리들이 나고, 이제 저 따개비 이 호기 같은 경우에는 물결의 한강의 표면 소리를 채집하는 장치여서 음, 정말 자연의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철 이런 오브제 같은 거를 모으는 거를 좋아했어요. 버려진 거 많이 이렇게 주워와서 그걸로 뭔가 이렇게 구성도 해보고 하다가 철이라는 그 물성이 되게 공명이 강하다는 걸 좀 느꼈어요. 단순히 들리는 소리 말고 안 들리는 어떤 진동 아니면 공명의 소리가 어떨까 하고.
그냥 영등포에 대한 어, 영상들을 무작위로 그냥 막 배치를 할 거예요. 릴 덱에다가 이제 월 베이스로 이렇게 붙일 거고, 소리에 특화되어 있는 문래동이나 아니면 뭐 선유도나 여의도 같은 데에서, 저는 여의도 하면 시위대 소리가 제일 먼저 생각이 나거든요. 그런 것들을 오히려 좀 위로 많이 올라와 있는 소리들 위주로 좀 더 심도 있게 채집을 해서 나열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 의자가 저는 이런 식으로 나오면 어떨까 싶어요. 그러니까 단순한 의, 의자인데 어, 좌우 서라운드 시스템으로 스피커만 달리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를테면 그냥 이런 식으로 된다는 그냥 스케치를 해본 거예요.
어, 또 정헌 작가님과도 오프닝 때 이제 소리와 움직임으로 어떤 오프닝 퍼포먼스를 행할 것 같습니다. 과거의 것을 넘어서 현재의 어떤 뒤엉키고 또 사라지고 다시 재생하여 다시 살아가는 것, 그리고 살아있음에 대한 어떠한 애정들, 어, 그런 것들이 지금 와닿아 있고요. 영등포 인터뷰 집에서 한 정거장 차이로 이 영등포의 거리의 느낌이 달라져요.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알록달록을 생각을 했고요. 내가 이 영등포나 혹은 뭐 등등 어떤 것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내가 이상하게 바라보면 이상하게 보이고, 내가 아무렇지 않게 보면 또 아무렇지 않은 것이 된다. 이런 이야기가 또 새로운 가치를 어떤 새로운 시선을 또 불러일으키는 어떤 이야기가 돼서 영감이 좀 됐던 것 같아요. 우리 워크샵 때 뭐 외부와 내부의 시선, 내 교차 이런 어떤 워크샵 진행을 했었거든요. 그렇게 보면 약간 경계가 있잖아요. 이 경계를 넘을 수 있는 어떤 매개체는 뭘까? 그 통로는 뭘까? 어, 이런 생각을 고민을 하다가 이제 전시 때 어, 경계를 만들고 또 그 경계를 허물 수 있는 어떠한 전시의 하나의 참여할 수 있는 요소를 약간 전시물로 만들 것 같습니다.
직접적으로 삶과 영등포가 그 간극이 된 좁으신 분들의 이야기들이 좀 저한테 영감을 많이 주셨는데, 다 각각 다른 것의 그 경계의 소리, 이것이 또한 애매함인데 이 애매함조차도 하나의 세계관이 될 수도 있고 그의 특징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 저한테 너무 신선하게 다가와서 여기서 영감을 받아 저의 향 또한 좀 그렇게 제작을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철공소에 첫, 첫, 첫 번째 컨셉은 철공소에 있는 어떤 아저씨 컨셉을 잡았었어요. 그 사람이 되고 돼서 이 틀만 잡아놓고 가운데 그림을 그런 스타일로 그림을 그려보자. 어, 좀 깨본 형태? 그러니까 좀 계속해서 다양한 포스터 형태에서 그림이 나올 거라서 이게 아, 이게 이게 처음 이게 처음 그린 건데
어, 이것도 좋다. 어, 너무 뭐야, 멋있어.
그 아저씨가 생각을 했을 때 좀 다양한 사람들에 대해서 고민을 계속 해본 거예요.
핑크색 좋다.
다양한 사람들이 계속 그냥 그림을 그렸은 사람 이렇게
음.
저 선인장 아저씨 되게 귀엽네요.
다양한 <laughs>
외계 외계인이야, 외계인.
저도 그거 보고 있어요. <laughs> 외계인.
외계인.
이게 휠체어 탄 사람도 있고
나 외계인 너무 좋아해.
아.
좀 더 다양한 형태들을 좀 넣으려고 했어요.
괜찮다.
이런 거 나오는 거 보면 그냥 볼 때마다 기분이 좋아.
멍 때리게 돼.
원래는 그냥 종이에다가 프린트를 하려고 했는데 그 그게 너무 그냥 쓰고 버려지는 게 안타까워서 뭐 재생할 수 있는 이 타이백 소재로 가지고 프린트를 했고, 오히려 좀 뭐 그 바람에 수량은 줄었지만 그 수량 그대로 파우치를 만들어서 도록도 넣고 실생활에 활용할 수 있게 해서 좀 버려지지 않게 만들, 만들었어요.
여의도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각자의.
음.